절로 가는 거야.
너무 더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왜?
배고, 배고파?
아니, 빨리 오고 싶어.
내 머리 아파.
그러니까 여기 약간 회식 그런 데인 것 같아.
여기.
네모 반듯해 그냥. 응?
그 열면은 다 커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거네.
아, 뭐 굽는 게 있나 봐?
뭐해? 완전 마.
뭐라고?
굽는 게 있나 봐?
나베, 나베.
라베? 라베가 뭐야?
전골.
아, 전골. 라베가 전골 됐을까? 여기는 늘 이런 게 나와.
뭐 나와 시킨 거 아니야?
이거 기본이야. 그런데 돈은, 돈은, 돈은 내야 돼, 그죠?
에다마메. 어.
주문 안 해도 주는데 돈은 내야 돼.
응. 네.
음.
열쇠 같은 거.
예, 잘 있어. 예, 잘 있어.
어떻게 그렇게 많은 걸 알지?
경험을 많이 하면 알아.
접시 거기다 놓는 건가? 이거? 여기다 놓네.
원래 여기서 먹는 거야.
응.
아, 몰라, 근데. 그럼 그냥 이거 써. 하나 남아, 어차피.
응.
일어나.
아, 이거 써도 돼.
이거 줘. 어차피 남아 우리 여기 사 인 자리라.
이게 짭짤하면서 맛있네.
나도 미즈타키는 안 먹어봤으니까. 껍질째 이렇게 먹는 거야.
아, 이거 끝일세 뭐?
응, 껍질째 깨면 엄마 이렇게 엄마 이렇게 열어 먹잖아.
이렇게 먹는 거래.
왜냐면 소금이 바깥에 쳐져 있잖아.
아, 소금이. 여보, 이렇게 갖고 먹는 거래.
응?
그렇게 깨물지 말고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처럼 이렇게 손으로 까서 알맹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에 넣어서 이로 빼는 거야. 껍질.
모르면서 뭐 아는 척 그래.
왜 껍질에 소금 간이 돼 있으니까.
여보, 껍질이 소금간이 돼 있어서 그렇게 먹는 거래.
그렇게 빨지 마.
빨지 말아 했잖아. 좀 말 좀 들어.
왜 저럴까? 일곱 살이야?
아버지는 나한테 큰 소리 치고 싶어. 내가 밥이야.
초등학생이야. 받지 않는 거지.
어, 쏘리.
마미 원래 돈이 있는 사람은 그런 거 받는 거야. 왜 하나도 안 받지 않아? 나를 굶길 거야?
네, 죄송합니다.
이거 뭐 해잖아, 해, 그죠? 해.
회, 회, 회.
어, 이거는 캄파치가 뭐지?
왜?
방어랑 고등어.
음.
고등어는 사반데.
요건 뭐야, 요거는?
얘는 아게다시 토후.
요거는 밥이네?
이건 야키오니기리. 어, 아빠를
주먹밥, 오니기리, 오니기리.
음.
주먹밥.
아빠를 위해서. 그러니까 구운 구운 거지.
Thank you.
간파치?
저, 드셔보세요.
캄파치가 방어야. 그러니까 방어랑 사바랑.
아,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캄파치고 여기가
여보.
음.
사바잖아.
방어하고 고등어.
음.
방어하고 고등어.
알았어. 이게 제일 맛있는 거네?
아빠가 좋아할 만한 회는 많이 먹었으니까.
예, 마님께서 드셔보세요.
이게 회, 이게 고등어, 이게 캄파치.
어, 얘, 얘는, 얘는 어디다 해야 돼?
아무데나. 여기랑 이것 때문에. 뭐 이거 좋아?
어, 그걸 줘야지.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양념돼 있는 거라 간장은 필요 없네.
그래, 알았어. 아, 여기 있네. 고등어가 여기, 여기 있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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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고등어야.
먹어봐.
그만 찍고 먹어.
오이시 됐을까? 오이시?
괜찮아.
언제 그래?
이거는 너무 까사래.
해초 아니야?
해초, 해초.
간장이 필요한가?
이게 뭐야? 위에, 위에 깨, 깨, 깬가?
간장이 필요하면 여기 있어.
어, 깨, 깨랑 간장 필요하면 줄게.
어, 깨, 깨, 깨하고 뭐 김하고. 아니,
세 사람이가 세 점 주는 거지.
아니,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못돼.
그거 먹어도 돼, 그거. 저거, 저, 방아잎이라서 먹어도 돼.
음.
필요하면 이거 회간장.
엄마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조개야. 응, 그냥 무.
고등어. 아지냐? 아, 아지가 고등어 아니야?
아지는 전갱이.
아지하고 고등어하고 달라. 전갱이 이거, 이거 사바, 사바.
아, 미안해. 그렇다고 뭐 그렇게까지.
여보, 고등어는 사바.
음, 맛있다. 이건 두부 같아.
두부.
응.
용이가 두부라고 얘기했잖아.
아, 그래?
튀긴 두부.
두부 튀긴 거에다가 무, 무즙. 조합은 좋네. 무즙.
음.
엄마 좋아하는 반찬.
이거 무말랭이.
이게 뭐, 오- 오니끼리?
오니기리.
주먹밥을 오니기리라고 그러는 거야, 여보.
구운 거.
근데 이걸 구운 거네.
간장 발라서, 간장 바르면서 구운 거.
응.
음.
안에 명란도 들어간 것 같은데? 명란.
그래?
응. 너무.
이카
얘는 이거 뭐지?
텐츠유. 그, 어, 템푸라 절임.
이거 템푸라 찍어 먹는 거.
이거 뿌려서 찍어 먹으면 돼.
텐지요?
텐츠유.
텐짜유.
템푸라의 텐. 츠유는 간장.
아,
씨유.
그러니까 템푸라용 쯔유. 좀 이제 말 물장 물처럼.
음.
아마 다시 다시마 육수 같은 거에 간장기가 있고.
はいはい.
네.
오늘의 메인이야, 이게?
그게 메인이야.
이게 뭐야?
오징어 튀김.
어, 여보, 오징어 튀김이래, 이거.
활어는 없지만 오징어 튀김이라도 먹어.
음. 활어 대신에 이제.
오징어를 이렇게 썰어서 튀기는구나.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네.
이게 미즈토.
생 오징어를 이렇게 살짝 튀겨놓으니까 좋네. 한번 해봐야겠다, 집에서.
<clears throat> 맛있어.
맛있지?
음.
응.
오이시, 오이시.
왜 아직?
아, 덜 익었어?
어?
그건 돼지, 돼지고기인가 본데?
닭고기. 나중에 잘라주나? 엄청 덩어리인데? 아니 뭐 나중에 잘라주는 거야?
아니, 덮어놔.
이만한 덩어리.
돼 있게 덮어놓으면 돼.
아니 나 섞지 말고 덮어놔.
그냥 불이 살짝 끓여야 돼. 잘라서 먹겠다.
엄청 컸어, 그치?
그래, 그래, 그래. 먹을 게 없어, 이제. 배고파 죽겠어.
어.
이 사람들이 뭔가 추가적인 요리를 해줄 것 같으면 벌써 왔겠지. 이건 그냥 먹는 거 아니야. 너무 꺼버리면 안 되지. 다 익었나?
좀 더 컸어. 닭만 익으면 다 익은 거 아니야?
국물 맛을 안 봐.
국물의 맛을 먹어봐봐.
난 내 건 국물이 들어가 있어.
응?
아빠 거 대박.
똑같아.
난 여기 국물이 있어. 왜?
아니, 아니, 아니.
됐어. 이네요.
확실히?
좋아, 좋아. 야채는 먹어도 되잖아.
어, 닭이 익긴 하지 않았을까?
응. 또 뭐?
줘, 떠줄게. 오징어 뭐야. 익었을 거라고 믿어봐. 먹다가 안 익었으면 다시 돌려놔.
왜냐면 오늘은 능이랑 약속을 당신이 해서 나는 아, 이 양반들이 시간이 되면 물어봐갖고 그때 양일간에 좀 만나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거든? 근데 내가 말을 먼저 못 하겠더라고.
음. 왜?
아니, 바쁘다고 그러더라고. 그 고토, 고토 센세인의 그 회사가 지금 바쁜 시기래.
음. 음.
아니, 그래서 말하기가 그래서 그냥 아, 나 혼자 카시에서 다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 이제 시, 그 신랑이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고토 선생이 씨이오야?
그랬더니 문자가 왔네. 어, 어, 어. 그리고 자녀들이 그 옆에 와서 산대.
익었어?
몰라?
그래, 특별한 맛은 아니지.
이건 같은데?
간장 필요하면 저 간장.
국물을 먹어야지.
먹어.
원래 일본은 두부도 좋아. 계란하고 두부가 좋아.
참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숟가락 하나 물, 물에 조금 받아 먹어.
안 잘라줘?
이렇게 해야 돼.
안 잘라준다고 너가.
말해? 간장 맛있어.
응?
폰즈야, 이거.
언제?
폰즈 아니야, 이거? 간장?
그럴 수도 있어.
와, 그러고 끌래? 먹어야지. 얘들도 엄청 시끄러워.
이번에 시끄러워. 특히 술자리가 진짜 시끄러워.
응, 시끄러, 시끄러. 다른 데서 못 떠들어서 아마 그런 것 같아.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조심해.
음,
맛있어?
쫄깃쫄깃해.
내 보기에 우리가 지금 타는 그 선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 너무 새삥인 걸 봐서. 뭐 새로 뚫었나 보지.
하카타 스테이션인데 우리 옛날에 막 뒷면 뒷면 올라가서 앞면을 왜 우리 사진 찍고 그런 게 있었잖아.
뒷면인가 봐.
옆에가 버스 터미널이었잖아.
그래?
엄마는 알아. 옆에가 버스 터미널이었어.
아, 나 회사 돈으로 왔을 땐 저기 묵었어. 오리엔탈 호텔.
어,
<laughs> 회사 돈으로 왔을 땐 저기에 묵었거든.
어.
이십만 원 살짝 안 되게 해서. 일 박에. 아주 좋았어. 저기 좋은 게 일 층에 스타벅스.
스타벅스 있네, 저기. 야, 이거 통과해야 돼, 절로.
아니, 일본도 코로나 끝나고 호텔비가 진짜 비싸졌어. 회사에 회사 돈으로 와서 만 사천 원인가요? 한 만 사, 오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해. 맴매 맛있어, 맴매. 미안해, 맴매. 따뜻하게 드셨어요?
갈 때. 정균이, 정균이 사다 줘야지.
엄마 맨날 저거
응. 정균이 당신 저거 갈 때 꼭 사다 줘야 돼.
걔도 집에 안 가는데?